리프팅을 하시는 분들도 이 운동을 워밍업처럼 해놓고 그날 리프팅을 하시면은 허리 부상에 대해서 조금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도 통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코어 운동을 많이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코어 운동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어 운동은 척추 재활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스튜어트 맥길 교수님의 Big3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의 요점은 코어의 원래 역할 자체가 뒤로 제껴지거나 구부러지거나 비틀어지는 걸 이제 막는 게 코어의 역할이거든요. 코어의 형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 코어 근육의 지구력을 키우는 Big3라는 운동입니다. 한번 위로 보고 누워보실게요. 네. 그리고 한쪽 손은 허리 뒤에 넣으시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은 무릎을 구부려고 무릎 구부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약간 Big3에서 약간 변형을 한 거긴 한데 얘는 손을 살짝 이렇게 하시고 여기 길이를 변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만 힘을 주게 돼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아예 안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 갈비뼈랑 골반 사이가 살짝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만 띄울게, 머리만. 날개뼈만 살짝 위에만 뜬다는 느낌으로 배에 힘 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면서 배에 힘이 들어가 있나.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게 목의 긴장을 많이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목하고 척추는 거의 유지를 한다 생각하시고 여기만 살짝 띄우는 거예요.
네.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만 살짝 뜨는 거예요. 오케이, 이 상태로.
오.
다시 올라오시고. 그래서 이거는 지구력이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반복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내가 뭐 5초를 한다, 10초를 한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유지하는 게 중요하세요.
음.
다시 살짝만 띄워주시고 다시 내려오시고 목이 올라가진 않고 얘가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오세요. 배에 힘 주시고 여기를 짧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내려오시고. 그래서 허리랑 복부의 변형 거의 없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운동은 이렇게 엎드려 보실게요. 네 발로. 상태에서 이제 bird dog이라는 운동을 할 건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너무 제껴지거나 배가 너무 늘어나지 않고 여기는 유지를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갈비뼈랑 골반 사이 간격은 길이는 유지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한번 들어보시고 천천히 귀 옆에까지 올 수 있도록 내려보시고 왼팔도 들어보시고 이거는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내려보시고 오른팔 들어보시고 이제 왼쪽 뒤꿈치를 뒤로 쭉 밀어서 들어보실게요. 쭉. 이때 제껴지면 안 돼요.
생각보다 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조금 긴장이 좀 될 거예요. 내려보시고 그냥 반대편으로 왼쪽 손 드시고 이때 길이 변화가 있으면 안 되고 여기 길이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도 5초나 10초 정도 내려보시고 그래서 반복수를 계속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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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나가면 좋아요. 2번, 4번, 6번, 8번 이걸 이제 한 세트로 하고 다시 2번, 4번, 6번, 8번 이걸 이제 두 번째 세트로 이런 식으로 반복보다는 이제 지구력을 키우는 위주로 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옆에 강화하는 건데 옆으로 누워보시고 이쪽 보시고 팔꿈치를 이렇게 대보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둘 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면서 앞으로 보낼게요. 앞으로 쭉. 한쪽 손은 어깨 위에, 아니요, 이쪽 어깨 위에. 이게 되게 약하실 거예요. 척추가 비틀리거나 코어가 비틀리는 거를 막는 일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걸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이 운동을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그냥 옆으로 이렇게 팔짱을 끼고 옆으로 누워보세요. 팔짱 낀 상태에서 다리를 둘 다 모으시고 살짝 들어보세요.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에 비틀리지 않는 코어, 측면 코어들을 좀 강화를 하는 거죠. 다시 내려오시고 다시 올라오세요. 힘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고반복을 하거나 이런 것하기보다는 5초나 아니면 6초, 8초 이런 2초 단위로 수축을 유지를 하고 반복수는 2번, 4번, 6번 이걸 한 세트로 할 수도 있고 내가 좀 실력이 늘었다 2번, 4번, 6번, 8번 이렇게 세트 수를 구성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복부 형태를 변형을 많이 안 하면서도 이제 복부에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세 가지 운동 Big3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